지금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몸이 많이 허약해져가지고 그래도 이제 좀 관리를 해야 되지 않나.
아, 정해져 있나?
좀 더 건강한 모습으로 오래오래 열심히 일해야 되기 때문에. 아, 이것도 있어요. 이거 히알루론산.
음, 피부에 좋은 거?
네, 또 하나 먹어야지. 이거는 아침, 아침 저녁으로 하나씩 먹어야 되네. 아, 생각해보니까 하나가 더 있네요. 여기. 이거는 먹는 아르간 오일인데요. 이것도 피부에 좋은 거예요. 제가 약을 챙겨 먹는 날이 오네요.
뭔가 쓰니까 시원하네.
감기약 말고는 티나는 약이 몇 개 없어요. 티는 잘 안 나지만 좋아, 예, 좋아질 거란 생각으로 조금씩 챙겨 먹고 있습니다.
근데 뭐 꾸준히 먹다 보면.
무조건 저 오메가쓰리죠. 오메가쓰리는 필수예요. 저 오메가쓰리랑 밀크시슬이랑.
아, 밀크시슬 먹어야 된다는데?
너는 먹어야 돼.
나는 이제 간, 간
운동하면서 프로틴 계속 먹고 이러면 간이 많이 힘들어할 거란 말이야.
한 번에 약을 이렇게 많이 먹어도 되나?
야, 밀크시슬은 어디에 있는데? 그냥 음식에는? 우유에 있어. 근데 우유도 안 좋잖아.
네, 저는 우유를 안 먹기 때문에. 너 우유 먹어?
진짜? 우유 안 먹어.
나도 우유를 안 먹어서 따로 먹어야 될 거야. <laughs> 뭐야? 이게 형 거예요?
음.
아, 이렇게.
뭐야, 지금 약 대결하는 거야? 약 대결에 빠질 수 없지.
와, 다들 이렇게 관리를 많이 하는구나.
내, 가, 내 가방 어디 있냐?
이게 뭐 먹어서 좋다기보다 내가 아 오늘 몸이 좀 안 좋다 하면은 이거 이 핑계 대야 돼. 이걸 안 먹어서.
어, 어.
아, 여기 있었구나. 약 한번 보여드려? 오메가쓰리. 아, 이걸 말하는데 루테인. 루테인 먹고 밀크시슬.
아 근데 진짜 밀크시슬이 우유에 있어서 밀크시슬이야?
나도 그건 몰랐어. 아니야. 내가 거기까지.
아.
이거는 그 스피루리나라고 뭐라 해야 되지? 미, 미역? 미역 같은 건데 해초 그런 걸 피부랑 뭐 그리고 프로폴리스
프로폴리스 많이 들어가는데?
그리고 비타민 D. 요 정도 먹는 거 같아.
어, 야, D 하나 먹자.
하나 먹어. 아니 아니.
밀크시슬 하나만 주라. 한입하자.
야, D가 없는데? 아, 있네.
어?
왜 이렇게 작아?
그거 원래 작아.